말씀 앞으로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은 105강 36장 두 번째 시간으로 믿음으로 만짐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 우리는 예수님께서 야이로의 딸을 살리신 사건을 배웠습니다. 두려워 말고 믿기만 하라. 야이로에게 예수님께서 주신 말씀이죠. 회당장이었던 야이로, 그 당시로서는 꽤 사회적인 지위가 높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렇게 부족한 것이 없이 살던 사람으로 부러움의 대상이기도 했죠. 종교적으로나 사회적으로나 인정받던 삶이었으니까요. 그런데 그에게 사랑하는 딸이 있었습니다. 12살 된 사랑하는 딸이 있었는데 병에 걸려 죽음 직전에 있었습니다. 예수님께 나왔고 예수님께 간절히 요청을 했습니다. 집에 와 달라고요. 자신의 딸을 고쳐달란 이야기죠. 예수님께서 길을 재촉했지만 가는 길가에서 그의 딸이 죽었다는 소식을 듣게 됐고, 그때 예수님께서 야이로에게 주신 말씀이 두려워 말고 믿기만 하라. 딸의 죽음 때문에 절망을 했을 법도 한데 야이로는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집으로 도착합니다. 자신의 딸이 차가운 시신이 되어 누워있는 침상에서 예수님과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만 있고 모두 다 나가라고 하죠. 예수님께서 침상 옆에 그의 손을 붙들고 아이야 일어나라 라는 아주 집에서 평상시에 하던 그 말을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아이야 일어나라. 그때 이 아이의 그 차가운 몸속에 뜨거운 피가 흐르기 시작했고 심장이 고동하기 시작했고 눈을 뜨고 살아나게 되었죠. 이 사건으로 마침내 가버나움으로 돌아오신 예수님께서 다시 한번 능력의 주님임을 모든 사람들이 알게 되었습니다. 이제 우리가 이렇게 지난 시간에 배운 내용을 생각하면서 오늘은 105강 믿음으로 만짐이라는 제목으로 마가복음 5장 25절부터 34절까지 말씀을 본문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마가복음 5장 25절부터 말씀입니다.
12해를 혈루증으로 앓아온 한 여자가 있어 많은 의사에게 많은 괴로움을 받았고 가진 것도 다 허비하였으되 아무 효험이 없고 도리어 더 중하여졌던 차에 예수의 소문을 듣고 무리 가운데 끼어 뒤로 와서 그의 옷에 손을 대니 이는 내가 그의 옷에만 손을 대어도 구원을 받으리라 생각함일러라. 이에 그의 혈루 근원이 곧 마름에 병이 나은 줄을 몸에 깨달으니라. 예수께서 그 능력이 자기에게서 나간 줄을 곧 스스로 아시고 무리 가운데서 돌이켜 말씀하시되 누가 내 옷에 손을 대었느냐 하시니 제자들이 여짜오되 무리가 에워싸 미는 것을 보시며 누가 내게 손을 대었느냐 물으시나이까 하되 예수께서 이 일 행한 여자를 보려고 둘러보시니 여자가 자기에게 이루어진 일을 알고 두려워하며 떨며 와서 그 앞에 엎드려 모든 사실을 여쭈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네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네, 마가복음 5장 25절부터 34절까지 말씀을 읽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레위 마태의 집에 있다가 야이로를 만나고 그의 집으로 떠나게 되죠. 그 집으로 가는 길가에 있었던 사건이 바로 오늘 우리가 배우는 혈루증 앓던 여인이 고침을 받은 이야기입니다. 예수님께서 야이로의 집으로 가는 도중에 12년 동안 혈루병 때문에 괴로운 인생을 살아온 불쌍한 여인을 군중 가운데에서 만나셨습니다. 신약 성경 헬라어 원문과 또 구약 성경인 레위기 15장의 히브리어 원문을 참고해 보면 우리가 지금 성경에서 읽고 있는 혈루병 또는 혈루증이라는 이 병은 자궁출혈이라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구약 성경 레위기 15장 19절에 이렇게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떤 여인이 유출을 하되 그의 몸에 그의 유출이 피이면 이레 동안 불결하니 그를 만지는 자마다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요. 네, 여기 레위기 15장에는 유출병에 대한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여인이 그 몸에서 바깥으로 나오는 그것이 피면 일주일 동안 불결하니 그를 만지는 자마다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요. 그래서 레위기 15장에 따르면 월경 기간 동안은 7일간의 격리가 주어졌습니다.
레위기 15장에 읽은 말씀처럼 월경 기간 동안은 7일간의 격리가 주어지지만 정상적 월경이 아닌 비정상적인 출혈에 대해서도 같은 율법이 적용되었습니다. 레위기 15장 25절. 만일 여인의 피의 유출이 그의 속죄소 위 곧 불결기가 아닌데도 여러 날이 간다든지 그 유출이 그의 속죄소 위 곧 불결기를 지나도 계속되면 그 부정을 유출하는 모든 날 동안은 그 불결한 때와 같이 부정한즉. 정상적인 월경일 경우에는 7일간의 격리는 여인들에게도 어느 정도 도움이 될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만일 그런 출혈이 한 달이 되고 6개월이 되고 1년이 된다면 이야기는 달라지겠죠. 육체적으로도 너무나 힘든 상태였을 것입니다. 물이 귀한 가나안에서 제대로 씻기도 힘들었을 것입니다. 그녀가 감당해야 했던 어려움은 상상하기 힘들 정도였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녀를 더욱 힘들게 했던 것은 우리가 읽은 성경의 말씀처럼 부정하게 여겨져서 사실상 사람들과 세상과 격리됨으로 느껴야 했던 외로움과 절망이었을 것입니다. 혈루증을 앓는 여인들은 철저하게 격리됐고 그가 앉았던 자리에 손을 대는 것도 부정하게 여겨졌습니다. 레위기 15장 22절. 그가 앉은 자리를 만지는 자도 다 그들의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을 것이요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며. 그러므로 육체적으로나 정신적으로나 심한 질병 상태에 있었던 이 여인이 12년 동안 겪었을 그 힘들고 어려운 삶을 우리는 상상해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던 이 여인이 예수님께 나가게 됩니다. 12년 동안 병에 걸려 부정하다는 소리를 들으며 살았던 이 여인은 의사도 많이 만나고 또 돈도 많이 들였지만 불치병이라는 선고만 받았습니다. 그러던 중에 예수님께서 하시는 치료의 소문을 듣고 희망을 갖게 되었습니다. 예수님께만 가면 치료받을 수 있다는 믿음과 확신을 갖게 되었습니다. 허약해진 몸으로 말씀을 가르치시는 해변가로 왔지만 예수님을 만날 수가 없었습니다. 너무나 많은 사람 때문이었죠.
레위 마태의 집까지 왔습니다. 예수님이 계시다는 소문을 따라 말이죠. 그러나 여전히 많은 사람들, 그 사람들 속에 있던 예수님께 나아갈 수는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절망하던 순간에 예수님께서 야이로를 만나고 야이로의 집을 향하던 그 예수님께서 무리를 헤치고 그 여자가 있는 쪽으로 가까이 오시는 것이었습니다. 절호의 기회가 왔습니다. 이제 예수님께 내가 지금까지 어떻게 고생했고 어떤 어려움이 있으니 주님 고쳐주십시오, 이렇게 말만 하면 되는데, 그런데 이 여인이 감히 예수님께 그 말을 하지를 못합니다. 그리고는 그의 마음속에 생각을 했어요. 말할 수도 그분을 붙들 수도 없는 그 절호의 그 시간에 그 겉옷만 만져도 구원을 받겠다라는 생각이 그의 마음속에 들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 앞으로 지나가실 때 손을 뻗어서 지나가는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졌습니다. 예수님의 옷자락을 그 손으로 만진 그 순간 이 여인은 자신이 나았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한 번밖에 만지지 않았는데 그 한 번의 만짐에 그 여자의 일생의 믿음이 집중되었습니다. 그 즉시로 이 여인의 병과 고통은 완전히 회복이 됐던 것입니다. 사실 이 여인이 예수님께로 나간 것이 아니고 예수님께서 이 여인 앞으로 오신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이 여인의 마음을 아셨을 것입니다. 간절히 예수님을 찾고 찾았던 그 여인의 마음을 아셨을 것입니다. 12년 동안 얼마나 큰 고생을 했는지 그것도 아셨을 것입니다. 그 예수님께서 예수님께 나와도 나와도 예수님을 만나지 못하던 그 여인 앞으로 예수님께서 직접 와주신 것이죠. 그때 이 여인이 예수님을 붙들 수 있었던 것입니다. 손을 뻗으면 만질 수 있을 것만큼 거기까지 예수님께서 와 주신 것입니다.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죠. 예수님께서 우리의 인생에 우리가 손을 뻗을 만큼 가까운 위치까지 예수님께서 와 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는 우리에게 말씀하시죠. 믿음의 손을 뻗어서 나를 붙들라고요. 이 여인이 그 믿음으로 예수님을 붙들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여인이 자신을 붙들어서 회복된 것을 아셨습니다. 성경에 우리가 읽은 말씀처럼 누가 내게 손을 대었느냐 하고 제자들에게 물으셨죠. 제자들이 말합니다. 아니 예수님, 이렇게 사람이 많고 밀고 밀치고 하는데 누가 예수님께 손을 댔는지 어떻게 압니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 부딪혔는데요. 그때 예수님께서 내게서 능력이 나갔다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 이야기를 들은 이 여인이 더 이상 숨길 수 없다는 사실을 알게 되죠. 두려움 가운데 떨면서 예수님께 나와 엎드립니다. 그리고 감사의 눈물을 흘리며 자신이 지금까지 얼마나 큰 고통과 어려움을 당했었는지, 그리고 어떻게 고침을 받았는지 고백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에게 용기를 주셨죠. 마가복음 5장 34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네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많은 사람들이 밀고 밀치며 예수님 주위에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몸에 접촉됐던 사람들이 이 여인만이 아니었죠. 그러나 예수님의 몸에 접촉됐던 여러 사람들도 동일한 능력을 경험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그저 우연히 예수님의 몸에 접촉했을 뿐이었죠. 그러나 이 여인은 우연한 접촉이 아니었습니다. 믿음으로 만진 일이었죠. 예수님을 믿음으로 만졌기 때문에 이 여인만, 믿음으로 만진 이 여인만 고침을 받게 됐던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옷자락을 만진 그 행위, 그 옷에 무슨 능력이 있는 것이 아니고 예수님에 대한 믿음, 그 믿음으로 내가 구원을 받고 치유가 되었다는 사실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우연한 접촉이 아닌 간절한 믿음으로 만진 이 여인의 믿음을 생각해 봅니다. 예레미야 29장 12절 13절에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들의 기도를 들을 것이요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부르짖는 믿음, 온 마음으로 찾는 믿음. 여기서 우리가 이 혈루병 앓던 여인이 가졌던 믿음이 바로 이런 믿음이었습니다. 단순하게 그냥 지식적으로 동의하는 것은 믿음이 아닙니다. 단순히 설교만 듣고 교회만 가고 이것만으로는 참된 믿음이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유대인들이 그랬습니다. 그 당시에 바리새인들이 그랬습니다. 서기관들도 그랬습니다. 그들도 믿는다고 했지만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믿음을 믿음이라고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여인은 말이죠. 네 믿음이 너를 구원했다. 그렇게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러면 유대인들이 가졌던, 서기관과 바리새인이 가졌던 그 믿음 아니고 혈루병 앓던 여인이 가졌던 그 믿음을 우리가 가져야 되는 것이죠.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그 믿음, 간절한 마음과 갈급한 심령으로 주님을 개인적으로 만나는 그 믿음, 그 믿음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여러분과 저는 얼마나 간절합니까? 나는 얼마나 주님을 간절한 마음으로 갈급하고 있는가? 온 마음을 다하여 주님을 찾고 만나기를 원하는가? 우리 스스로에게 질문해야 될 것입니다. 이 여인이 그저 예수님을 만나야지라고 생각만 하고 해변가에서 포기했다면 그는 예수님께서 주시는 그 능력을 경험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레위 마태의 집에서도 그리고 길거리에서도 간절한 믿음으로 주님을 향한 개인적인 접촉이 있었기 때문에 그 능력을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그 믿음이 필요하죠. 같은 12년이죠. 야이로의 딸도 12년이었습니다. 혈루병을 앓던 이 여인도 12년의 고통이었습니다. 12년의 그 고통과 그 세월이 우리의 삶에 어떤 기간으로 있었을지라도 주님을 향한 간절한 믿음, 주님과 함께 경험하는 개인적인 믿음의 접촉, 이것이 그의 인생을 바꿨다는 것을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여인을 고치신 후에 예수님께서는 그가 받은 축복을 고백하기를 원하셨습니다. 주님을 믿고 받은 은혜와 복을 숨겨서는 안 됩니다. 사람들에게 말하고 주님의 능력을 전해야 하죠. 그래야 그들도 복을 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사야 43장 12절 너희는 나의 증인이요 나는 하나님이라.
우리를 복을 주시고 고쳐주시고 새로운 경험을 하게 하신 이유는 우리가 또 다른 사람들을 만나 예수님을, 나의 삶을 바꿔주신 예수님을 소개하기 위함입니다. 나를 변화시킨 예수님을 말하고, 나의 삶을 복을 주신 하나님을 말하고, 나의 가정에 변화를 주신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전할 때 우리는 마침내 간절한 믿음, 더 풍성해지는 참된 믿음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에 늘 이렇게 응답하고 사는 사람들은 물된 동산처럼 더욱 풍성한 은혜와 축복을 받게 될 것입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는 12년 동안 육체적인 질병으로 사람들로부터 부정하다는 소리를 들으며 정신적인 고통으로 살아왔던 혈루병 앓던 여인의 치유를 보았습니다. 그는 정말 힘들게 12년을 살아온 여인이었으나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졌을 때 비로소 그 믿음이 그의 삶을 변화시켜 주셨습니다. 오늘 우리의 마음속에도 더욱 간절한 믿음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더욱 온전한 마음으로 전심으로 주를 찾는 믿음이 있게 해 주시옵소서. 또한 그 믿음으로 받은 은혜를 사람들에게 전하며 사는 복이 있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